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미국 최고의 병원에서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다섯 살 아이가 우리나라 서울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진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삼 년간 사연을 소개하면서 가장 가슴 떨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쉰 개가 넘는 사연을 전해드렸지만 오늘 이 이야기는 정말 달랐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정말 말씀드리기도 믿기지 않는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대 중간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의 결말을 꼭 보셔야 합니다. 부모님들이나 아픈 가족이 계신 분들은 특히 주목해주세요. 지금부터 멀리 미국에서 건너온 기막힌 이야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인 사라입니다. 오늘 저는 제 아들 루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절망적이었던 순간이 어떻게 기적적인 순간으로 바뀌었는지, 그리고 그 기적을 만들어주신 한국의 의료진분들께 저의 깊은 감사를 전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용기를 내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저는 미국 보스턴 아동병원 진료실에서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말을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사라씨. 루카의 상태로는 여섯 개월이 최선입니다. 그 순간 제 귓가에서는 윙윙거리는 소리만 들렸어요. 담당의는 계속해서 무언가를 설명했지만 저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죠. 그저 옆에서 평화롭게 잠들어 있는 제 아들의 작은 얼굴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루카는 평범한 다섯 살 아이였어요. 아니, 어쩌면 평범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항상 웃음이 가득했고 에너지가 넘쳤거든요. 유치원 선생님은 루카를 우리 반의 햇살이라고 부르실 정도였죠. 매일 아침 엄마 나 오늘도 유치원 가고 싶어요 하며 저를 깨우던 우리 아들이었어요. 하지만 지난해 십일월부터 루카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려니 했죠. 평소 까다롭지 않던 아이가 밥을 잘 먹지 못했어요. 루카야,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파게티인데 하면서 달래도 소용이 없었죠. 점점 뛰어다니는 것도 힘들어했고 유치원에서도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놀지 않고 구석에 앉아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소아과에서는 단순 피로라며 영양제를 처방해줬어요. 하지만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죠. 오히려 점점 더 나빠졌어요. 십이월이 되자 루카는 걷는 것조차 힘들어했고 숨쉬기도 벅차했어요. 응급실을 찾았을 때 의사들은 심각한 표정으로 여러 검사를 시작했죠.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루카는 극히 희귀한 유전성 대사장애를 앓고 있었죠. 의학 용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정확히 기억도 나지 않아요. 그저 치료법이 없다는 말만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죠. 미국의 유명한 병원들을 다 찾아다녔어요. 보스턴, 뉴욕 메이오 클리닉까지. 하지만 답은 모두 같았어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남은 시간을 편하게 보내게 해주세요. 절망 속에서 매일 밤을 울며 보냈어요. 루카의 웃음소리가 점점 희미해져가는 걸 보면서 이대로 보낼 순 없다는 생각뿐이었죠. 남편은 직장을 그만두고 루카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저도 휴직을 했죠. 우리에게는 시간이 얼마 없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잠들지 못하고 인터넷을 뒤지다가 희귀질환 환자 가족들의 카페를 발견했어요. 거기서 한 줄의 댓글을 보게 됐죠. 한국에서 비슷한 케이스가 치료된 사례가 있대요. 서울대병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주변에서도 다들 말렸죠. 친정엄마는 살아, 정신 차려. 미국에서도 안 되는데 한국에서 될 리가 있겠니? 라고 하셨고 남편의 가족들은 한국은 의료 후진국이잖아. 차라리 유럽을 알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 루카의 숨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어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한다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한국의 병원에 이메일을 보냈어요. 솔직히 답장도 기대하지 않았죠. 그런데 놀랍게도 다음 날 아침 답장이 와 있었어요. 루카의 상태를 검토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꼭 한번 진찰해보고 싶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한국으로 와주시겠습니까? 그 메일을 읽는 순간 제 눈에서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의사 선생님의 메일에는 이미 루카의 상태에 대한 상세한 분석과 가능한 치료 방법에 대한 설명까지 있었거든요. 미국의 어떤 병원에서도 받아보지 못했던 희망이 담긴 답장이었죠. 남편과 상의 끝에 저희는 한국행을 결정했어요. 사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이게 루카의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 병원과 일정을 조율하고 루카의 상태를 고려해 특별 기내식까지 신청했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말, 저희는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십삼 시간의 긴 비행 동안 루카의 작은 손을 잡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우리 아들을 살려주세요. 한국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때는 몰랐어요. 제 기도가 이렇게 정확히 이루어질 줄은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해요. 십삼 시간의 긴 비행 끝에 저희를 맞이한 건 상상도 못했던 광경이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에 대한 제 지식은 천구백오십 년대 흑백 사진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가난하고 발전되지 않은 나라. 하지만 제 눈앞에 펼쳐진 건 마치 미래도시 같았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공항 의료지원팀이었어요. 병원 측에서 미리 연락을 해두었는지 저희가 입국 심사를 마치자마자 의료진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루카의 상태를 고려해 구급차를 대기시켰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목이 메었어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구급차는 마치 작은 병실 같았어요. 탑승하자마자 간호사 선생님이 루카의 상태를 체크하시더니 실시간으로 병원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거예요. 도착하면 바로 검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서울의 번화가를 지나는 동안 저는 창밖을 보며 계속 놀라기만 했어요. 미국에서 본 한국 드라마의 모습이 현실이 되어 있었거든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병원에 도착하고 나서였죠. 사라 씨, 환영합니다. 저는 루카의 담당 주치의 김민수입니다. 입구에서 저희를 맞이한 의사 선생님은 완벽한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곧바로 이어진 설명에 저는 할 말을 잃었죠. 저희는 이미 루카의 케이스에 대해 충분히 연구했습니다. 미국에서 받으신 검사 결과들을 모두 검토했고 저희 병원의 비슷한 사례들도 분석했어요. 루카의 상태는 분명 위험하지만 저희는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병실로 안내받으면서 저는 계속해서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병실은 마치 호텔 스위트룸 같았고 의료 장비들은 미국에서 본 것보다 더 현대적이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병실 벽에 있는 대형 모니터였죠. 이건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루카의 모든 생체 신호가 이십사 시간 기록되고 이상이 있으면 즉시 의료진에게 알림이 갑니다. 보호자분께서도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때 루카가 조그맣게 말했어요. 엄마, 여기 좋아요. 따뜻해요. 오랜만에 들은 우리 아들의 맑은 목소리에 가슴이 찡했죠. 첫날 검사는 거의 팔 시간 동안 진행됐어요. 하지만 미국에서와는 달랐어요. 매 검사가 끝날 때마다 의료진이 직접 와서 결과를 설명해 주셨고 다음 단계가 어떤 검사이고 왜 필요한지 상세히 알려주셨거든요. 루카의 질환은 기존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저녁이 되어서야 김민수 선생님께서 종합적인 소견을 말씀해 주셨어요. 미국에서는 단순히 대사장애로만 보았지만 저희가 보기에는 면역체계의 문제가 함께 있어요. 이건 오히려 좋은 소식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병원이 바로 이 분야에서 세계적인 연구 성과를 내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희망이라는 것을 마주했어요. 의료진들이 준비해온 치료 계획은 그야말로 완벽했거든요. 세 명의 교수진이 직접 오셔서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해 주셨어요. 첫 단계는 루카의 면역력을 강화하는 거예요. 저희가 개발한 새로운 면역치료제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건 아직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은 받지 않았지만 한국에서는 이미 수십 건의 성공 사례가 있어요. 더 놀라웠던 건 그 다음이었어요. 의료진들은 루카를 위한 맞춤형 영양 프로그램까지 준비하고 계셨더라고요. 영양사 선생님이 매일 루카의 상태에 맞춰 식단을 조절하고 심지어 미국에서 즐겨 먹던 음식들도 건강하게 조리해서 제공해 주셨어요. 이건 저희가 특별히 개발한 면역력 강화 주스예요. 루카가 좋아하는 딸기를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간호사 선생님이 건네주신 음료를 루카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며 저는 또다시 눈물이 났어요. 한국의 의료진들은 단순히 질병만 보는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루카를 한 명의 소중한 생명으로 대해주셨죠. 검사 중간중간에도 루카의 기분을 살피고 무서워하지 않도록 장난감도 가져다 주시고 때로는 동화책도 읽어주셨어요. 우리 루카가 정말 용감하네요. 이렇게 협조를 잘 해주다니. 검사실 선생님들의 칭찬에 루카는 작게 미소를 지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확신했죠. 우리가 제대로 된 선택을 했다는 걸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의료진들의 헌신적인 태도였어요. 밤늦게까지 루카의 차트를 검토하시고 전 세계 의료진들과 화상회의를 하시면서 최선의 치료법을 찾으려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곳에 오기로 한 결정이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마침내 치료 시작 일주일 만에 첫 번째 희소식이 들려왔어요. 루카의 혈액 검사 수치가 조금씩 호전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시작입니다, 사라 씨. 저희는 반드시 루카를 살릴 수 있어요. 김민수 선생님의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웃을 수 있었어요. 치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나서 저는 매일매일이 감동의 연속이었어요. 특히 의료진들의 헌신적인 모습은 제 가슴 속에 깊이 새겨졌죠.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여러분들도 우리나라 의료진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매일 아침 칠 시 회진이 시작되기도 전에 김민수 선생님은 항상 루카의 병실에 들르셨어요. 우리 루카 잘 잤어요? 그렇게 따뜻하게 말을 건네시면서도 루카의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시는 걸 잊지 않으셨죠. 한 번은 제가 여쭤봤어요. 선생님, 왜 이렇게 일찍 오세요? 루카가 아침에 컨디션이 어떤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그래야 오늘 치료 계획을 미세 조정할 수 있거든요. 이런 세심한 관심은 김 선생님뿐만이 아니었어요. 밤 근무를 마치고 퇴근하시는 간호사 선생님이 루카의 좋아하는 만화책을 사다 주신 적도 있었고, 검사실 선생님은 루카가 무서워하지 않도록 검사기계에 귀여운 스티커를 붙여놓기도 하셨죠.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치료 시작 이 주 차에 있었던 일이에요. 루카의 상태가 갑자기 나빠진 날이었죠. 새벽 삼 시, 모니터의 경보음이 울렸어요. 순간 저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죠. 하지만 그때 일어난 일은 제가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삼십 초도 안 되어 의료진들이 병실로 달려왔어요. 김민수 선생님도 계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날따라 집에 안 가시고 연구실에서 루카의 치료법을 연구하고 계셨다고 해요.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면역 수치도 급격히 저하되고 있습니다. 항생제 준비하세요. 의료진들은 마치 하나의 몸처럼 움직이셨어요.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각자 자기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움직이시는 모습이 놀라웠죠. 그리고 더 놀라웠던 건 그 긴박한 상황에서도 저를 안심시키는 걸 잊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사라 씨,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상황은 예상했던 거예요. 루카의 면역체계가 새로운 치료에 적응하는 과정이에요. 그날 밤 의료진들은 병실을 한시도 떠나지 않으셨어요. 김 선생님은 밤새 루카의 상태를 지켜보시면서 다른 교수님들과 화상회의까지 하셨다고 해요. 덕분에 루카는 삼 시간 만에 안정을 되찾았죠. 다음 날 아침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루카의 혈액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수치가 오히려 전보다 좋아진 거예요. 이건 정말 좋은 신호예요. 김 선생님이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루카의 몸이 치료에 반응하기 시작했다는 뜻이거든요. 미국에서는 발견하지 못했던 부분인데 루카의 면역 체계가 우리 치료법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날 저는 처음으로 루카의 웃음소리를 들었어요. 아침 식사 시간에 간호사 선생님이 준비해주신 한국식 죽을 먹으면서 엄마 맛있어요.
라고 말하는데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의료진들의 노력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매주 월요일마다 열리는 컨퍼런스에서는 전 세계 의료진들과 화상회의를 하면서 루카의 치료 경과를 공유하고 새로운 의견을 수렴했죠. 한 번은 제가 그 회의를 참관한 적이 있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현재 루카의 치료에는 저희가 새롭게 개발한 면역 강화 프로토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치료법과 다른 점은 김 선생님이 영어로 발표하시는 걸 들으면서 저는 새삼 한국 의료진들의 실력에 감탄했어요. 발표가 끝나고 전 세계 의사들이 보낸 찬사의 말들이 아직도 기억나요. 놀라운 접근법입니다. 치료 과정에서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의료진들이 단순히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루카의 정신적인 건강까지 신경 써주셨다는 거예요. 병원에 입원한 다른 외국인 어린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시고 미술치료사와 음악치료사도 정기적으로 방문해주셨죠. 루카야, 오늘은 선생님이랑 그림 그리면서 놀까? 와, 피아노도 칠 수 있어요? 매일매일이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었어요. 루카는 치료를 받으면서도 조금씩 즐거움을 찾아갔고 저는 그런 아이를 보면서 희망이 커져갔죠. 한 번은 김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왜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그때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지금도 가슴에 깊이 남아있어요. 사라 씨, 저희에게 루카는 그저 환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살려야 할 소중한 생명이고 미래예요. 이 아이가 살아서 자라나면 얼마나 멋진 일을 할 수 있을지 누가 알겠어요. 그래서 저희는 포기할 수 없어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다시 한번 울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절망의 눈물이 아닌 깊은 감사와 감동의 눈물이었죠. 치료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저는 그날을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루카가 처음으로 혼자 힘으로 병실을 걸어 다녔거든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 일어난 거죠. 엄마, 저 화장실 혼자 갈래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그동안 휠체어 없이는 움직이지도 못했던 우리 루카가 혼자서 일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순간 저는 달려가 말리려고 했죠. 하지만 옆에 계시던 김민수 선생님이 저를 말리셨어요. 괜찮습니다, 사라 씨. 루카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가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요. 떨리는 마음으로 지켜보는데 루카가 정말 천천히 침대에서 내려와 한 발 한 발 내딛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팔을 들 힘도 없었던 아이가요. 그 모습을 보면서 병실에 있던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어요. 루카야, 잘하고 있어. 천천히 그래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의료진들이 조용히 응원하는 가운데 루카는 마침내 화장실까지 걸어갔다가 돌아왔어요. 그제서야 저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죠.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이게 바로 저희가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김 선생님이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루카의 근력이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건 저희의 새로운 면역치료가 효과를 보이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날 저녁 의료진들이 병실에 모여 앞으로의 치료 계획을 설명해 주셨어요. 지금까지의 치료는 시작에 불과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사라 씨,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도 놀랐습니다. 루카의 회복 속도가 저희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고 있거든요. 이제 저희는 더 적극적인 치료를 시도해 보려고 해요. 의료진이 준비한 차트를 보면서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미국에서는 단순히 불치병이라고만 했던 루카의 상태를 한국의 의료진들은 완전히 새로운 관점에서 분석하고 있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루카의 질병은 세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면역체계의 이상, 대사장애, 그리고 신경계통의 문제까지. 미국에서는 이 세 가지를 따로 보았지만 저희는 이것을 하나의 연결된 시스템으로 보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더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루카를 위한 맞춤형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다는 거였죠. 저희 연구팀이 루카의 유전자 정보를 분석해서 특별한 치료제를 만들고 있어요. 이건 세계 최초의 시도가 될 거예요. 그렇게 시작된 새로운 치료는 매일매일이 기적의 연속이었어요. 루카는 점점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처음에는 걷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병원 복도를 뛰어다닐 수도 있게 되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루카의 담당 간호사 선생님이 준비해주신 도전 일기였어요. 매일매일 루카가 새로 할 수 있게 된 것들을 기록하는 노트였죠. 오늘은 혼자서 밥을 먹었어요. 오늘은 계단을 세 개 올라갔어요. 오늘은 처음으로 다른 친구들과 놀았어요. 이 일기를 보면서 저는 매일 밤 감사기도를 드렸어요. 미국에서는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우리 아들이 이제는 매일매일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었으니까요. 의료진들은 루카의 작은 진전 하나하나를 축하해 주셨어요. 처음으로 혼자 걸었을 때는 작은 파티를 열어주셨고, 처음으로 다른 아이들과 놀았을 때는 특별한 선물도 준비해 주셨죠. 우리 루카가 정말 대단하죠? 재활치료사 선생님이 자랑스러워하시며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빠르게 회복하는 아이는 처음 봐요. 루카의 의지가 정말 대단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건 한국 의료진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 덕분이라는 걸요. 매일 밤늦게까지 연구실에서 불빛이 새어나오고 주말에도 쉬지 않고 루카의 치료를 위해 고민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곳에 오기로 한 결정이 얼마나 옳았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어느 날은 제가 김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때 선생님께서 해주신 대답이 아직도 가슴에 깊이 남아있어요. 우리는 의사이기 전에 인간이에요. 루카처럼 어린 생명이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치료 시작 두 달이 지났을 때 저희는 또 하나의 큰 고비를 맞이하게 됐어요. 바로 수술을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온 거죠. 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전혀 두렵지 않았어요. 우리에겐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의료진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수술 결정의 순간이 왔을 때 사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어요. 미국에서는 수술은 절대 안 됩니다. 루카의 몸이 감당할 수 없을 거예요. 라고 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의 의료진은 달랐어요. 사라 씨, 저희가 준비한 수술 계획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김민수 선생님이 보여주신 삼 디 시뮬레이션을 보면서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미국에서는 꿈도 꾸지 못했던 최첨단 수술 방법이었거든요. 특히 놀라웠던 건 로봇 수술과 일반 수술을 결합한 새로운 접근법이었어요. 저희가 개발한 이 수술법은 세계 최초의 시도입니다. 루카의 상태에 맞춰 특별히 고안했어요. 로봇 수술의 정확성과 의사의 섬세한 술기를 결합해서 수술의 위험은 최소화하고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죠. 의료진은 수술 전 준비에도 엄청난 공을 들였어요. 삼 디 프린팅으로 루카의 장기 모형을 만들어서 수술 리허설도 여러 번 하셨고 해외 의료진들과 화상 컨퍼런스도 수차례 진행하셨죠. 수술 전날 밤 김 선생님이 루카의 병실을 찾아오셨어요. 루카야, 내일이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이 될 거야. 선생님이 약속할게. 너를 꼭 살릴 거야. 그날 밤 루카가 제게 물었어요. 엄마, 나 내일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 우리 루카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거야. 그럼 나도 다른 애들처럼 학교도 다닐 수 있어요? 당연하지. 우리나라에는 정말 훌륭한 선생님들이 계시거든. 드디어 수술날이 밝았어요. 수술실로 향하는 길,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수술에 참여하는 의료진들이 한 명씩 루카에게 인사를 하러 오시는 거예요. 루카야, 선생님이 네 심장을 지켜줄게. 이 이모가 네 호흡을 책임질 거야. 우리가 다 함께 널 지켜볼 거야. 수술실 앞에서 루카를 보내면서 처음으로 제 마음이 평온했어요. 그동안 봐왔던 의료진들의 모습이 있었기에 저는 확신할 수 있었거든요. 우리 루카가 반드시 살 수 있을 거라고요. 수술은 무려 십이 시간 동안 진행됐어요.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동안 매 시간마다 수술실에서 상황 업데이트가 나왔어요. 일 단계 수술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로봇 수술 단계로 진입합니다. 예상보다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김 선생님이 수술실에서 나오셨을 때 저는 그분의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었어요. 우리가 해냈다는 걸요. 사라 씨, 우리가 해냈습니다. 수술은 완벽했어요. 이제 루카는 정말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회복실에서 깨어난 루카의 첫 마디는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엄마, 나 이제 아프지 않아요. 이 말을 들은 순간 회복실에 있던 모든 의료진들이 눈물을 훔치셨어요. 그건 단순한 수술의 성공이 아니었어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싸운 의료진들의 승리였죠. 수술 후 회복 과정도 놀라웠어요. 미국의 의사들은 수술을 해도 회복하는데 몇 달이 걸릴 것이라고 했지만 루카는 불과 일주일 만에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정말 기적이에요. 재활치료사 선생님이 감격스러워하셨어요. 루카의 회복 속도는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환자보다도 빠르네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수술 후 이틀째 되던 날이었어요. 루카의 병실에 깜짝 손님들이 찾아오셨거든요. 수술에 참여했던 모든 의료진이 한 명씩 찾아와 루카의 상태를 확인하고 응원의 말을 건네주셨어요. 우리 루카 정말 잘했어. 이제 곧 운동장에서 뛰어놀 수 있을 거야. 다음에 보면 걸어서 인사하는 거다. 그 중에는 수술 후 퇴근도 못하고 병원에서 밤을 새우신 분들도 계셨다고 해요. 루카의 상태가 걱정되어서 집에 가지 못하셨다는 거죠. 이런 말씀을 전해들으면서 저는 다시 한번 우리나라 의료진들의 진심 어린 마음에 감동받았어요. 사라 씨, 이제 시작입니다. 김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루카는 앞으로 더 많은 기적을 보여줄 거예요. 저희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확신해요. 우리나라의 의료기술이 세계 최고라는 걸요. 그리고 그 뛰어난 기술보다 더 대단한 건 의료진들의 따뜻한 마음이라는 것도요. 성공적인 수술 이후 루카의 회복은 모든 의료진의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진행됐어요. 수술 후 이 주가 지났을 때의 일이에요. 아침 회진을 하러 오신 김민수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루카야, 너 벌써 혼자 일어난 거야? 루카는 해맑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오늘은 제가 혼자 일어났어요. 이제 화장실도 혼자 갈 수 있어요. 수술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매일매일 현실이 되어갔어요. 처음에는 혼자 걷기 시작했고 일주일 후에는 병원 복도를 뛰어다닐 수 있게 됐죠. 한 달이 지났을 때는 다른 환자 아이들과 함께 병원 놀이터에서 놀 수 있을 정도로 회복했어요. 특히 잊을 수 없는 건 수술 한 달 후에 있었던 작은 운동회예요. 병원 의료진들이 소아병동 아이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행사였는데 루카가 달리기 대회에 참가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루카야, 무리하지 않아도 돼. 제가 걱정스러워하자 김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걱정 마세요, 사라씨. 루카의 상태는 이제 운동해도 될 만큼 좋아졌어요. 오히려 이런 활동이 회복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날 병원 뒤뜰에서 열린 작은 운동회에서 루카는 오십 미터 달리기를 완주했어요. 비록 꼴찌였지만 그 순간만큼 감동적인 순간은 없었어요. 결승선을 통과하는 루카를 향해 의료진들과 다른 환자들, 보호자들 모두가 뜨거운 박수를 보냈죠. 엄마, 나 해냈어요. 나 이제 진짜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달리기를 마친 루카가 제게 달려와 안기면서 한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어요. 여섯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우리 아들이 이제는 다른 아이들처럼 뛰어놀 수 있게 된 거예요. 검사 결과도 놀라웠어요. 수술 후 두 달이 지났을 때 받은 종합검진에서 루카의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믿을 수 없는 결과예요. 김 선생님이 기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루카의 회복은 의학 교과서를 다시 쓸만한 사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침내 퇴원의 날이 왔어요. 소아병동의 모든 의료진이 루카의 퇴원을 축하하기 위해 모여주셨어요.
간호사 선생님들은 특별히 케이크도 준비해 주셨고 재활치료사 선생님은 루카를 위한 특별한 선물도 준비하셨죠. 루카야, 이건 내가 열심히 운동할 수 있게 특별히 제작한 운동 프로그램이야. 미국에 돌아가서도 매일 이대로 운동하면 된단다. 퇴원식에서 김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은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루카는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줬습니다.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포기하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요. 루카가 보여준 이 기적은 앞으로 같은 병으로 고통받는 많은 아이들에게 희망이 될 거예요. 퇴원하기 전날 밤 루카가 제게 물었어요. 엄마, 나중에 나도 의사 선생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우리 루카는 뭐든 할 수 있어. 나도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처럼 다른 아픈 어린이들을 살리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다시 한번 눈물이 났어요. 이제 루카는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새로운 꿈을 가진 한 사람으로 성장한 거예요. 지금 루카는 미국에서 건강하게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매일 아침 활기차게 등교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한국의 의료진들께 감사드리고 있어요. 얼마 전에는 루카가 학교 과학 시간에 자신의 이야기를 발표했다고 해요. 한국의 의료진이 만든 기적이라는 제목으로요. 발표가 끝난 후 선생님과 친구들이 모두 기립박수를 쳐줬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의료기술이 세계 최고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보다 더 대단한 건 의료진들의 따뜻한 마음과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라는 것도요. 여러분, 절대 희망을 잃지 마세요. 제 아들 루카처럼 여러분에게도 기적은 반드시 찾아올 거예요. 특히 우리에겐 세계 최고의 의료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계시는 한 어떤 어려운 병도 반드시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루카를 살려주신 한국의 모든 의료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한 생명을 살린 게 아니에요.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 주셨어요. 그리고 전 세계에 한국 의료의 우수성을 보여주셨죠. 루카가 퇴원하던 날 했던 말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싶어요. 엄마, 나는 이제 진짜 기적이 뭔지 알아요. 기적은 바로 한국의 의사 선생님들이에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감동 스토리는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조언해 주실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스토리 채널 구독 후 사라씨에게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한 마음을 담아 두 분을 추첨하여 직접 선물을 보내주신대요. 당첨자는 다음 영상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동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감동 스토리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